안녕하세요, 꼬뇽. 자, 오늘은 제가 또 다름이 아니라 핸드폰을 바꾸려고 합니다. 지금 이게 제 핸드폰 상태인데 여기 보시면 막 깨진 게 보이죠? 여기도 막 이렇게 깨져 있고, <laughs> 여기도 진짜 막 다 깨져 있고, 위에도 깨진 게 막 보일 거예요. 제가 이거를 이제 병장 때 휴가를 나와서 사고 이 핸드폰을 바꾼 지 한 4년 4개월 정도 됐을 겁니다. 2017년 2월 달에 사서 지금 2021년 6월인데 4년 4개월 핸드폰이 이제 죽여달라고 소리를 칩니다. 그리고 또 제가 핸드폰을 바꾸는 이유가 앞으로 브이로그나 여행 가는 컨텐츠를 찍을 예정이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기회를 삼아 또 핸드폰을 바꾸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아이폰이나 최신 갤럭시로 바꾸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따가 외출을 해서 핸드폰을 바꿔서 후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핸드폰을 구매하고 왔는데, 자, 핸드폰을 보시면 와, 핸드폰이 근데 진짜 크다. 크기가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 이게 훨씬 크죠? 새로 바꾼 게. 지금 또 이게 컴퓨터 화질이라서 화질이 구려 보이는데 이 새로 산 폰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밝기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또 필터까지. 오, 필터가 근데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앞으로 이 핸드폰을 사용해서 브이로그나 여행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